앞서 보유하고 있는 우리금융지주가 8,870원의 가격에 도달하면 매도하였다가 현대자동차로 교체하여 포트를 조정할 것이라 하였다. 지난주 우리금융지주는 8,850원까지 상승함으로 체결되지 못하였다. 다시 기다리기보다는 현대자동차가 고점에서 일정폭 밀려난 상태에서 있어 5월 4일 아침 동시가격으로 우리금융지주와 현대자동차를 교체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이 경우 경기 관련주의 비중이 과다하게 높은 상태라 우리금융지주의 비중 32% 가운데 10%의 비중은 삼성증권으로 교체하도록 하겠다. 유형에서는 단기적인 움직임은 의식하지 않고 바로 교체를 하지만 이들 종목 간의 교체는 당장은 아니더라도 시간을 갖고 보다 유리한 조건을 형성할 적에 교체 시도를 하여도 좋다. 목차는 다음과 같다. 통상적인 반등폭을 넘어선 나스닥 시장. 반등세 이후 발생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새로운 상승 과정은 향후 강력한 유동성 장세가 발생할 경우 상승 구도는 통상적인 반등폭을 넘어선 나스닥 시장. 나스닥 시장은 통상적인 반등폭인 8,800포인트에 다소 미치지 못한 상태에서 반등세를 모두 마감할 것인지 재차 밀어붙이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작은 갈림길에서 지난주 나스닥 시장은 재차 밀어붙이는 상승 시도가 나타났다. 이 결과 나스닥 시장은 8,800포인트를 넘어 9,000포인트에 바짝 접근하고 미중 간의 재갈등으로 제법 밀려난 상태로 한 주를 마감하였다. 이번 두 번에 걸친 연속적인 폭락세로 나스닥 시장은 6,631포인트까지 밀려난 상태에서 일괄 반등세가 나타났고 현재까지 반등세는 지속되고 있다. 반등 과정의 주된 관심사항은 반등세를 주도하는 나스닥 시장이 통상적인 반등폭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 하는 점이다. 이번 저점에서 나스닥 시장 기준으로 통상 반등폭은 8,800포인트 전후라고 하였다. 이번 반등 과정에 나스닥 시장이 통상적인 반등폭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9,200포인트를 넘어서는 모습이 나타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통상적인 반등폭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설 경우 현재 나타난 저점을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읽을 수 있기 때문이다. 지난주 재차 밀어붙이는 상승 시도로 나스닥 시장은 9,000포인트에 살짝 미치지 못한 선에서 일정 폭 밀려나고 있지만 한 번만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어렵지 않게 9,200포인트를 넘어설 수 있다.
나스닥 시장이 통상적인 반등폭에도 미치지 못한 위치에서 반등세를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반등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우려감이 있다. 이번 하락세를 주도하고 있는 나스닥 시장의 반등세를 마감하고 반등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면 대부분 중요 국가들도 반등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그런데 나스닥 시장 기준으로 9200포인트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반등세를 마감하더라도 제한된 하락폭에 그침으로 반등세를 마감하는 것에 대하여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된다. 반등세를 마감하더라도 제한된 하락폭에 그치고 이후 새로운 상승 과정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다. 아직은 나스닥 시장이 통상적인 반등폭을 넘어서지는 못하고 있지만 향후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려는 의지가 있을 경우 나스닥 시장 기준으로 9200포인트를 넘어서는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차분히 지켜봐야 하겠다. 반등세 이후 발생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새로운 상승 과정은 2008년 10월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하고 난 다음 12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지만 아쉽게도 현재까지 세계 경제는 글로벌 금융위기의 잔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다. 글로벌 금융위기의 잔존 문제가 해결하지 못하고 잠복된 상태라고 한다면 언제든 어렵지 않게 글로벌 금융위기가 재발할 수 있는 상태에 놓여 있다고 할 수 있다. 실제 2008년 10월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하고 난 다음 재차 위기로 나아갈 수 있는 큰 어려움에 처한 적은 이번을 포함하여 모두 5차례 발생하였다. 작은 어려움은 무수히 많이 발생하였다. 이 가운데 가장 큰 위기 상황은 2009년 3월에 발생하였고 이번 사태를 제외하고 가장 최근의 큰 어려움은 2018년 12월에 나타났다. 2008년 10월 이후 발생한 큰 어려움 가운데 최대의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 것은 2009년 3월이었고 다음으로 큰 위기를 맞은 것은 2011년 8월이었다. 2009년 3월은 미국과 유럽에서 시작된 글로벌 금융위기로 인하여 세계 경제가 대공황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상황에 직면하였다. 2011년 8월은 유럽이 재정위기로 인하여 대형은행들이 집단적인 파산위기에 몰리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3년 만에 다시 재발할 수 있는 위기 국면에 처하였다. 이번 사태는 2009년 3월의 위기 상황만큼은 아니지만 2011년 8월의 위기 상황보다는 심각한 상태라 할 수 있다. 이런 위기 상황에 직면하면 우선 강력한 정책적인 수단으로 위기를 막고 나서야만 한다. 이번에 미국 정부와 중요 국가들의 연이어 내놓은 강력한 정책적인 수단도 위기를 막고자 하는 우선적인 조치였다. 그런데 정책적인 수단은 일시적으로 우려를 해소할 수 있지만 위기를 벗어나게 할 수는 없다.
위기를 벗어나려면 다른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데 바로 폭락세가 발생한 세계 주식시장에 이보다 강한 반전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비교적 작은 어려움의 경우 전체 지수 기준으로 30에서 40%의 상승폭을 발생시키는 반전 흐름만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2009년 3월과 2011년 8월과 같은 큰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려면 단순한 반전 흐름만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전체 지수 기준으로 100% 전후에 달하는 유동성장세가 필요하고 현재의 상황은 2009년 3월에 비견될 수 있어 아주 강력한 유동성장세의 발생을 필요로 하고 있다. 현재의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글로벌 금융위기의 재발로 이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을 정도로 현재의 상황은 엄중하다. 이번에 나스닥 시장이 9200포인트를 넘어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겠다는 의미는 향후 아주 강력한 형태의 유동성장세를 만들어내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좋을 것이다. 향후 강력한 유동성장세가 발생할 경우 상승 구도는 2008년 10월 글로벌 금융위기에 충격적인 하락 과정이 발생하고 난 후 우리 시장 내부에서는 상승 구도를 구축하는 상승 시도가 먼저 나타났다. 2008년 10월 글로벌 금융위기에 충격적인 하락 과정이 발생하자 상승 구도를 구축하는 시기를 최대한 단축하고자 2003년 3월부터 2007년 10월까지 대세 상승의 흐름을 주도한 상승 구도를 다시 복원시키는 움직임이 나타난 것이다. 2003년 3월부터 2007년 10월까지 우리 시장의 상승 흐름에서 조선, 유화, 건설, 철강업종은 소흐름을 이끌어 나아갔다. 전체 지수는 초창기에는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하는 IT 종목군이 이끌어 나아가다가 2005년부터는 대형 증권주인 대우증권이 전체 지수를 이끌어 나아갔다. 이런 이유로 2008년 10월 충격적인 폭락 과정이 발생하고 난 다음 우리 시장에서는 조선과 유화업종에 속한 종목들에게서 먼저 중심부 진입 시도가 나타났다. 그리고 한 달 뒤인 11월에는 대형 증권주를 이끌어 나아간 대우증권이 저점에서 100%에 달하는 상승세가 나타나면서 상승 구도를 복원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경기 관련주는 이 시기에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다. 하지만 2009년 3월 이후 현대자동차를 중심으로 하는 자동차 관련주들이 상승세의 전면에 나서 이후 이들 종목들은 전체 지수가 최고점에 도달할 때까지 상승세를 지속한 바 있다. 2009년 3월에 발생한 유동성장세는 삼각구도의 중심축을 구축하여 소흐름을 주도한 현대중공업과 호남석유, 그리고 경기 관련주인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는 놀라운 상승 과정이 발생하였지만 또 다른 중심축인 대우증권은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하였다.
이것은 대우증권을 중심으로 하는 대형증권주는 유동성 장세의 마지막 상승 국면을 주도할 중요 역할을 맡았지만 당시 유동성 장세는 마지막 상승 국면으로 나아가지 못한 상태로 마감하였기 때문이다. 유동성 장세가 마지막 상승 국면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면 유럽의 재정위기 문제가 수개월 단위로 불거져 나오므로 결국 마지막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지 못한 상태에서 유동성 장세는 마감하였기 때문이다. 이번 코로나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향후 유동성 장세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상승 구도는 경기 관련 주와 금융주로 중심축을 구축할 가능성이 높다. 2016년 2월 이후 우리 시장에서는 큰 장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런 상승 구도가 복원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다만 이번 코로나 사태를 수습하고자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중요 국가들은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였는데 이런 부양책이 2009년 3월 이후와 마찬가지로 자동차 산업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다. 이런 점에서 경기 관련주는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 중심으로 포트를 구성하고 또 다른 중심축은 KB금융지주와 삼성증권 중심으로 포트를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경기에 힘을 실어주는 목적을 띤 유동성 장세는 금융주의 역할이 보다 결정적으로 작용하므로 경기 관련주와 금융주의 비중은 4대6 또는 3대7로 금융주의 비중을 높이는 것이 바람직하다.